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코딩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서는 자료를 입력받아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첫 번째 프로그램은 숫자를 입력 처리 출력하는 과정이 코딩될 것이고, 두 번째는 문자가 입력 처리 출력되는 과정을 코딩할 겁니다. 오늘 하는 내용은 성취평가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따라해보고 과제를 해서 제출해 주세요. 오늘 코딩할 내용과 관련된 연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풀어볼까요? 30에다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80이 나올까요? 너무 간단하죠? 80이 나오려면 일단 더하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 다음 50을 더하면 될 거예요. 어려워하면 안 됩니다. 2학년으로 가야 되나요? 어려우면. 다음 문제 볼까요? 60에다가 뭐를 얼만큼 하면 30이 나오느냐는 문제예요. 자, 일단 작으니까 빼야 되겠죠? 빼고 30을 써주면 60 빼기 30은 30이 나와서 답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아주 간단한 연산과 관련된 문제였어요. 이걸 왜 했냐면 이 부분을 입력받아서 처리하는 그런 코딩을 엔트리로 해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먼저 입력, 처리, 출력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그 다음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입력은 컴퓨터가 사람으로부터 어떤 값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문제를 보니까 용돈 5,000원에서 2,000원짜리 책을 샀다면 얼마가 남을까? 요것이 요 친구가 궁금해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컴퓨터에다가 자, 2,000원을 입력을 해서 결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컴퓨터에다가 내가 어떤 정보를 주고 있죠? 그것을 입력이라고 해요. 그 다음 처리를 볼까요? 자, 2,000원이라는 값을 컴퓨터한테 입력을 해줬어요. 자, 그랬더니 컴퓨터가 어떻게 해요? 변수에 저장되었습니다. 계산 중입니다. 띠리리리 띠리리리 하면서 계산을 해서 결과를 줄 거예요. 이 계산하는 과정 또는 변수의 값을 저장하는 과정, 이것을 우리는 처리라고 합니다. 사람이 컴퓨터에 값을 입력해주면 컴퓨터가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 출력입니다. 출력. 컴퓨터가 남은 용돈은 3,000원입니다 하고 알려줬더니 이 친구가 너무 좋아하네요. 박수도 치고 있어요. 짝짝짝. 출력은 컴퓨터가 계산을 하고 나서 결과를 알려주는 것, 이것을 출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입력, 처리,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입력 부분은 컴퓨터에게 어떤 값을 넣어주는 거예요. 입력. 그 넣어진 값으로 계산을 하는 것을 처리라고 합니다. 계산 이후에 결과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죠. 이것을 출력이라고 해요. 입력, 처리, 출력. 대부분의 코딩은 입력, 처리, 출력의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언가를 입력해주고 컴퓨터가 처리를 한 후 우리들에게 출력으로 표시해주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컴퓨터는 사람이 입력한 2,000원을 변수라는 곳에다가 넣을 거예요. 변수에다 넣고서는 그걸 이용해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처음 들어보는 변수라는 개념이 나왔어요. 코딩을 하면서 알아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변수는 사람이 입력한 값을 계산을 하기 위해 어느 한 공간에다가, 메모리 공간이겠죠? 이렇게 메모리가 있으면 요 한 공간에다가 요 값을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변수라고 부릅니다. 왜 변수냐면 요 메모리 공간의 값을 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는 숫자다. 그래서 변수라고 한국어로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거보다는 그냥 내가 어떤 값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의 이름, 그것을 변수라고 생각하는 것이 좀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실제 프로그램에서 입력, 처리, 출력 과정을 알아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코딩을 할 거예요. 엔트리봇이 나오죠. 자료를 입력받습니다. 저 이렇게 입력받죠? 그리고 나서 컴퓨터가 이런 계산으로 5000 빼기 대답을 해서 자료를 처리하고 계산하고 그 결과를 출력해 줍니다. 여기서 이 대답이 변수예요. 변수. 코드는 이렇게 되고 순서를 먼저 볼게요. 자, 순서를 보면 프로그램 시작을 하고 나면 입력을 받아야 돼요. 자, 입력을 하고 나면 여기서 처리를 하는 거예요. 계산을 하죠. 아, 이 프로그램은 처리를 하면서 결과를 출력하네요. 처리를 하면서 출력을 같이 하고 있어요. 처리하고 출력을 한꺼번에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순서는 입력, 처리, 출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프로그램 코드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처음에 새로운 블럭이 나왔어요. 자, 이 분홍색 블럭인데, 자, 이 분홍색 블럭 엔트리에서 색깔로 찾으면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분홍색 메뉴를 누르고 이 블럭을 찾아요. 여기 보면 사용할 용돈을 입력해 주세요. 묻고 대답을 기다리죠. 자, 이 대답이 변수입니다. 변수. 자, 대답을 기다려서 대답을 하면 대답이라는 변수에 값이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말을 해야죠. 남은 용돈은 하고 말하고 4초 동안 기다려요. 4초를 기다리고 나서 처음에 변수에 입력받은, 자, 여기서 입력받은 내용을 갖고 5000 빼기 대답이라는 연산을 합니다. 이게 처리죠, 처리. 이쪽이 입력이겠네요. 입력, 여기가 처리. 처리를 하면서 어떻게 해요? 이거를 5000 빼기 대답을 한 결과를 4초 동안 말하기니까 처리를 하면서 출력도 같이 하는 거예요. 자, 출력, 처리 더하기 출력을 했어요. 그리고 나면 코드가 종료됩니다. 설명은 어렵지만 코드는 너무 간단하죠. 한번 따라해 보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코드를 작성하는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볼게요. 간단하게 코딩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단계예요. 다음 설명에 따라 프로그램을 수정하는 부분입니다.
용돈이 5,000원이었는데 이제 6,000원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3,500원을 사용했을 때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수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수정해 보는 것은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6,000원에서 시작해서 2,000원을 더 받았을 때를 코딩하는 거예요. 어디를 바꿔야 될지 생각을 해보고 직접 해보면 좋고, 잘 모르겠으면 이후에 나오는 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보세요. 다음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성취평가예요. 여러분들 요 순서에 맞게 코딩을 해서 과제 올리는 곳에 파일로 저장하여 올려주면 됩니다. 앞의 내용을 잘 생각하면 쉽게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화이팅! 과제 파일 제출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엔트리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면 엔트리를 눌러주세요. 엔트리 화면이 나오면 만들기에 교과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교과형 만들기 시작 화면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성취평가 과제를 작성을 하고 저장을 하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 제목을 쓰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학년, 반, 번호를 입력하고 숫자를 입력받아 처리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숫자라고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장할 때 이 이름으로 저장이 되고 저장된 파일을 바로 제출할 수 있는 편리한 방법이 됩니다. 코딩을 다 한 다음에는 오른쪽 위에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있는 요거를 누르면 저장을 할 수 있어요. 한번 눌러 볼게요. 내 컴퓨터에 저장기가 있죠? 눌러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요 아래에 저장된 것이 보이죠? 폴더 열기를 눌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6학년 7반 18번 숫자라는 이름의 엔트리 파일이 저장됐습니다. 이 파일을 여러분들 학급 커뮤니티에 하이클래스나 클래스팅이죠? 거기다가 파일을 올려주면 됩니다. 하이클래스를 예로 들겠습니다. 하이클래스의 과제 게시판에 이렇게 과제를 제출하는 글이 올라와 있으면 엔트리 저장 파일의 경우에 과제 제출하기로 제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댓글로 제출을 해주세요. 댓글로 제출할 때 파일을 첨부해야 되죠? 앞에 플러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방금 저장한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파일이 올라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올린 성취평가 과제는 다른 친구들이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자물쇠가 있죠? 이걸 한번 눌러서 색깔이 진하게 변합니다. 그리고 나서 등록을 하면 다른 친구들은 볼 수가 없어요. 선생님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올린 나도 볼 수 있죠. 등록. 자, 이렇게 잠금 표시가 나오게 저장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성취평가 과제를 잘 올린 것입니다. 선생님께서 다운받아서 확인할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앞의 내용을 잘 보고 따라해보고 성취평가 과제도 잘 작성해서 올려주세요. 영상을 보면서 잘 따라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